혜진은 화장대 앞에, 민석은 창가에 서 있었다. 각자 홀로 보낸 수천 번의 밤이 스쳐갔다. 피곤하죠? 민석이 먼저 굳은 침묵을 깼다. 조금.
당신은요?
혜진의 목소리가 긴장으로 작게 떨렸다. 민석이 천천히 다가와 그녀의 곁에, 그러나 한 뼘 거리를 두고 앉았다. 섣불리 손을 잡지도 못하고 자신의 무릎만 내려다보았다. 내가 63살이요. 이런 밤이 다시 올 줄은 몰랐소. 그의 목소리엔 수줍음과 미안함, 그리고 오랜만에 행복감이 뒤섞여 있었다. 혜진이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봤다.
저는 48살이에요. 저도 몰랐어요. 이런 행복이 올 줄은.
그녀의 눈가에 이슬이 맺혔다. 민석이 조심스럽게 마치 깨지기 쉬운 보물을 다루듯 손을 뻗어 그 눈물을 닦아주었다. 그 손길이 닿자 혜진은 참았던 숨을 내쉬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남자의 온기. 그러나 낯설지 않은 한없이 포근한 온기였다. 무서워요? 민석이 낮게 물었다.
아니요.
혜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그냥 꿈 같아서요. 이 행복이 사라질까봐.
나도 꿈 같소. 민석이 드디어 혜진의 손을 잡았다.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거칠지만 따뜻한 손이었다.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격정적이지 않았지만 그 어떤 사랑보다 깊었다. 사실 혜진은 많이 놀랐다. 민석은 60대지만 너무나 건강했고 능숙했다. 20대의 풋내기 사랑과는 달랐다. 그의 모든 몸짓과 표현은 달콤하고 편안했다. 혜진은 그에게 더욱더 빠져들었다. 그날 밤은 행복하고 꿈만 같았다. 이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들의 첫날 밤은 그렇게 깊어갔다. 수많은 상처와 세월을 돌아 다시 만난 사랑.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에 의지해 비로소 완전한 평온을 찾았다. 첫 만남. 62세 민석은 새벽 5시 남한산성 입구에 홀로 서 있었다. 차가운 10월의 바람이 그의 얼굴을 스쳤다. 아내 영희가 떠난 지 벌써 5년 3개월. 달력에 적힌 숫자를 매일 지워가며 세던 날들이 어느새 2000일을 넘겼다.
아버지, 오늘은 집에 계세요. 제가 저녁 해드릴게요.
아들 준호의 말을 뒤로하고 새벽같이 나온 것도 이미 수십 번째였다. 집은 더 이상 집이 아니었다. 영희의 빈자리가 너무 컸다. 소파에 앉아도 식탁에 앉아도 침대에 누워도 그 빈자리만 보였다. 민석은 천천히 등산로를 오르기 시작했다. 무릎이 쑤셨지만 익숙한 고통이었다. 오히려 이 고통이 그를 살아있게 만들었다.
헉, 헉. 숨이 턱까지 차올랐을 때 그는 멈춰섰다. 그리고 그때 그녀를 보았다. 일부 운명 같은 만남.
괜찮으세요?
등산로 중턱 쉼터 벤치에 앉아있던 여인이 민석에게 물 한 병을 건넸다. 짧은 단발머리, 맑은 눈동자. 겉보기엔 40대 초반으로 보였지만 말투와 눈빛엔 인생의 무게가 묻어났다. 아, 고맙습니다. 민석은 어색하게 물을 받아들었다. 5년 만에 낯선 여인과 나누는 첫 대화였다.
저도 처음엔 힘들었어요.
이 코스가. 여인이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가 묘하게 익숙했다. 영희도 저렇게 웃었었다. 아니, 달랐다. 이 여인의 미소엔 슬픔이 섞여 있었다.
여기 자주 오시나 봐요?
네, 요즘. 매일요.
이혜진이라고 합니다.
민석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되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민석은 혜진을 만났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두 사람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마주쳤다. 처음엔 가볍게 인사만 나누던 관계가 일주일 후엔 함께 산을 오르는 사이가 되었다.
사실은 남편이 3년 전에 교통사고로. 혜진이 정상 근처 바위에 앉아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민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에서 이미 읽었던 슬픔이었다. 저도 아내를. 민석이 말을 잇지 못했다. 혜진이 그의 손등을 살짝 두드렸다. 따뜻했다. 5년 만에 느껴보는 타인의 온기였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다는 게 위로가 되기도 하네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산행 후 함께 아침을 먹기 시작했다. 산 아래 작은 국밥집. 민석은 돼지국밥을, 혜진은 콩나물국밥을 먹었다. 대화는 자연스러웠고 침묵도 편안했다. 한 달이 지났을 때 민석은 깨달았다. 자신이 혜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새벽에 눈을 뜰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혜진이라는 것을. 그리고 두 달째 변화가 찾아왔다.
민석 씨, 저 고백할 게 있어요.
혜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사실 저 47살이에요. 남편과 사별 후 혼자 딸을 키우고 있어요. 24 된 딸이 있어요.
민석은 놀라지 않았다. 나이가 중요한가? 그는 이미 혜진에게 마음을 열고 있었다. 저는 62살입니다. 아들 내외가 있고 손주도 둘이에요. 혜진이 웃었다. 그리고 울었다.
우리 참 이상하죠?
이 나이에.
사랑이 나이를 가리나요? 민석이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단어를 꺼냈다. 혜진의 눈이 커졌다. 2부 금지된 사랑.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아들 준호가 식탁을 쾅 내리쳤다. 며느리 수진은 아기를 안고 거실 구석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47살 여자라니요. 아버지 나이가 몇인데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민석은 침묵했다. 아들의 반대를 예상했지만 이렇게 격렬할 줄은 몰랐다. 준호야, 아버지는 외롭단다.
외로우면 경로당 가세요. 친구분들 만나시고 왜 하필 젊은 여자를, 그것도 재산 노리고 접근한 거 아니에요?
이 자식이. 민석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혜진 씨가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라. 그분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걸 아버지가 어떻게 알아요? 불과 2달 만난 사람을.
준호의 말에 민석은 할 말을 잃었다. 맞는 말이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혜진이 순수하고 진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버지, 어머니가 보고 계세요. 어머니한테 죄송하지 않으세요?
그 말이 민석의 가슴을 찔렀다. 영희. 그의 영원한 사랑이었던 아내. 하지만 영희는 떠나기 전 이렇게 말했었다.
여보, 제가 먼저 가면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그날 밤 민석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준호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죄책감이 밀려왔다. 자신이 영희를 배신하는 것은 아닐까? 다음 날 새벽 민석은 평소보다 1시간 일찍 집을 나섰다. 혜진을 만나기 전에 영희의 산소를 들를 작정이었다. 영희야. 민석은 아내의 묘비 앞에 무릎을 꿇었다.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 당신을 잊는 걸까? 바람이 불었다. 나뭇잎들이 바스락거렸다. 민석은 그 소리가 영희의 대답처럼 들렸다.
괜찮아요. 당신 행복하세요.
하지만 준호의 반대는 더 거세졌다. 며느리 수진도 냉랭해졌다. 손주들과의 만남도 뜸해졌다.
아버지가 그 여자와 계속 만나시면 저희 집에 오시지 마세요.
준호의 최후 통첩이었다. 민석은 선택의 기로에 섰다. 가족이냐, 사랑이냐? 3부 비밀스러운 동거.
민석 씨, 그만 만나요.
혜진이 먼저 말했다. 그녀도 딸 지수에게 같은 반대를 듣고 있었다.
엄마, 정신 차려. 62살 할아버지잖아. 엄마 나이면 40대 남자 만날 수도 있어. 왜 하필?
민석은 혜진의 손을 꽉 잡았다. 안 돼요. 당신 없이는 못 살아요.
하지만 가족이.
가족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도 중요합니다. 민석은 결심했다.
비밀스럽게라도 혜진과의 관계를 이어가기로. 그렇게 기묘한 이중생활이 시작되었다. 평일 오전에는 혜진의 집에서 지냈다. 혜진의 작은 원룸 아파트. 딸 지수는 회사 기숙사에서 생활하며 주말에만 들렀다. 오후 4시면 민석은 서둘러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다. 준호 내외가 저녁에 들를 수도 있었기 때문이다. 다녀왔다.
어디 갔다 오세요? 점심도 안 드셨어요?
산 좀 다녀왔지. 거짓말이 일상이 되었다. 민석은 자신이 비겁하다는 걸 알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혜진의 집에서의 시간은 행복했다. 함께 아침을 만들어 먹고 TV를 보고 때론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민석 씨, 이러다 들키면 어떡해요?
괜찮아요. 조심하면 돼요. 하지만 두 집 살림은 생각보다 고됐다. 민석은 혜진의 집에서 쓸 옷가지를 따로 마련했고 휴대폰도 두 대를 썼다. 하나는 가족용, 하나는 혜진용. 이게 무슨 첩보 작전이야? 민석은 스스로를 비웃었다. 62세 노인이 마치 10대 청소년처럼 숨어 다니고 있었다. 3개월이 지났을 때 첫 번째 위기가 찾아왔다.
아버지, 요즘 안색이 안 좋으세요. 병원 가보셨어요?
준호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민석은 피곤해 쩔어 있었다. 두 집을 오가며 제대로 쉬지 못한 탓이었다. 아니야, 괜찮아.
아버지, 솔직히 말씀하세요. 그 여자 아직도 만나시는 거죠?
민석은 대답하지 못했다. 침묵이 곧 시인이었다.
아버지.
준호가 다시 소리쳤다. 그날 밤 민석은 혜진에게 전화했다. 혜진 씨, 미안해요. 당분간 못 만날 것 같아요.
무슨 일이세요?
아들이 눈치챈 것 같아요. 조금만 조용히 지내다가 다시.
민석 씨,
혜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어때요? 우리 둘 다 너무 힘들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저도 지쳤어요. 숨어 다니는 것도, 딸한테 거짓말하는 것도 이게 맞는 걸까요?
민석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사부 긴 이별. 헤어지자는 게 아니에요. 잠깐 시간을 가지자는 거예요. 민석은 혜진을 설득했다. 하지만 혜진은 고개를 저었다.
민석 씨, 우리 현실을 봐요. 저는 47살, 당신은 62살. 가족들 모두 반대하고 숨어서 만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도
그리고 솔직히 말할게요.
저도 무서워요.
만약 우리가 10년, 20년 후에도 함께 있다면, 당신이 만약 아프거나 먼저 떠나면 저 홀로 감당해야 하잖아요. 저도 늙어가는데.
혜진의 솔직한 말이 민석의 가슴을 찔렀다. 맞는 말이었다. 현실적인 문제였다. 알겠어요. 민석은 결국 고개를 숙였다. 시간을 드릴 거? 생각할 시간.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연락을 끊었다. 민석은 다시 홀로 산을 올랐다. 하지만 모든 게 달랐다. 혜진과 함께 걷던 길이, 함께 앉았던 벤치가, 함께 먹던 국밥집이 모두 그녀를 떠올리게 했다. 이혜진. 민석은 매일 밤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하지만 전화는 하지 않았다. 약속을 지켜야 했다. 혜진도 힘들긴 마찬가지였다.
엄마, 요즘 왜 그래? 아프신 거야?
딸 지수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혜진은 밥맛도 없고 잠도 오지 않았다. 민석 생각뿐이었다.
아니야, 괜찮아.
그 할아버지, 아직도 생각나?
지수의 물음에 혜진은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지수야. 엄마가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
엄마.
지수가 어머니를 껴안았다.
엄마가 행복하면 되는 거야. 내가 뭐라고 했는지 잊어. 엄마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면.
하지만 그분 아들이 반대하는 걸. 우리가 함께 있으면 그분이 가족과 멀어질 텐데.
혜진은 울먹였다. 3개월이 지났다. 민석은 준호의 집에 더 자주 들르기 시작했다. 손주들과 놀아주고 며느리 수진을 도왔다. 가족들은 아버지가 정신을 차린 것 같다며 안도했다. 하지만 민석의 마음은 점점 더 무너져 갔다. 웃음은 가짜였고 행복은 연기였다. 밤마다 혜진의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영희야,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민석은 다시 아내의 묘소를 찾았다. 그리고 그곳에서 결심했다. 오부 운명의 재해. 어느 토요일 새벽 민석은 오랜만에 남한산성을 찾았다. 6개월 만이었다. 헉! 숨이 더 쉽게 찼다. 나이를 실감했다. 정상에 거의 다다랐을 때 민석은 멈춰섰다. 저 앞에 누군가 서 있었다. 단발머리, 등산복을 입은 여인. 혜진 씨? 여인이 돌아봤다. 혜진이었다.
민석 씨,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서로를 바라봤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보고 싶었어요.
혜진이 먼저 말을 꺼냈다. 눈물이 그녀의 볼을 타고 흘렀다. 저도요. 미칠 것 같았어요. 민석이 달려가 혜진을 껴안았다.
두 사람은 그렇게 한참을 울었다. 다시는 안 보낼 거예요. 저도요. 그날 두 사람은 정상에서 해가 뜰 때까지 이야기를 나눴다.
민석 씨, 저 결심했어요. 딸한테 다 말했어요. 당신을 사랑한다고.
정말요?
응, 지수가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행복하면 자기도 행복하대요. 그리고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민석은 혜진의 손을 꽉 잡았다. 저도 준호한테 말할 거예요. 제대로. 그날 밤 혜진의 작은 원룸은 6개월간의 그리움으로 폭발할 것 같았다. 민석은 현관문을 닫자마자 혜진을 벽으로 밀어붙이고 격렬하게 입을 맞췄다. 차가운 겉옷 너머로 서로의 심장 소리가 미친 듯이 울렸다. 혜진 씨, 혜진 씨. 그는 그녀의 이름만 불렀다. 첫날 밤에 수줍음 따위는 없었다. 잃어버렸던 생명을 되찾은 듯한 절박하고 뜨거운 입맞춤이었다. 참아왔던 숨결이 짜릿하게 얽혔다. 혜진은 그의 목을 감싸 안고 눈물을 흘렸다. 다시는 안 보낼 거요.
민석의 맹세에 혜진은 그를 더 깊이 안았다. 나도 안 가요. 당신 곁에만 있을 거예요.
그 밤은 달콤하면서도 격렬했다. 두 사람은 6개월간의 공백을 메우듯 밤새 서로의 온기를 확인하고 모든 상처를 보듬으며 비로소 완벽하게 하나가 되었다. 일요일 저녁 민석은 준호 가족을 불렀다. 준호야, 수진아. 할 말이 있다. 민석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나는 이혜진 씨를 사랑한다. 죽어도 못 헤어질 것 같구나. 너희가 반대하는 건 알아. 하지만 아버지도 인생을 살 권리가 있어. 준호가 입을 열려고 했지만 민석이 손을 들어 막았다. 들어봐. 아버지는 너희 엄마를 잊은 게 아니야. 엄마는 영원히 아버지 마음속에 있어. 하지만 아버지도 외로운 사람이야. 혜진 씨 덕분에 아버지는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어.
아버지.
준호야, 아버지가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사는 게 잘못된 거냐? 나이 들어서 사랑하면 안 되는 거냐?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수진이 조용히 눈물을 닦았다.
아버님, 너무 죄송해요. 그동안 너무 힘드셨죠?
수진이 먼저 입을 열었다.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아버지 행복을 생각 안 하고.
수진아.
아버님이 만나시는 분, 그분 한번 뵙고 싶어요. 제대로 인사드리고 싶어요.
민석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7부. 최악의 반전. 모든 것을 되찾았다고 생각한 순간 지옥이 찾아왔다. 며칠 후 양가 가족들을 모은 식사 자리. 그토록 반대를 하던 준호마저 두 사람의 행복을 인정하려던 바로 그때 식당 문이 열렸다.
혜진아, 많이 찾았다.
정장을 입은 한 남자의 등장에 혜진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당신, 왜?
아, 실례합니다. 저는 이혜진의 남편 김동원입니다.
순간 식탁에 얼음장 같은 정적이 흘렀다.
뭐라고요?
민석이 벌떡 일어섰다. 남편이라니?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하지 않았어? 혜진이 고개를 떨구었다.
미안해요. 민석 씨. 사실, 사별이 아니라 5년 전에 이혼했어요.
8부 무너진 진실과 집요한 광기. 거짓말. 전부 거짓말이었어. 민석은 배신감에 몸을 떨었다. 왜 나를 속인 거요?
이혼녀라고 하면 당신이 날 가볍게 볼까봐 무서웠어요.
그래서 나랑 재결합하려고 왔습니다.
김동원이 혜진의 어깨를 감싸며 오만하게 웃었다. 사업 실패 후 알코올 중독으로 이혼당했지만 재기에 성공했다며 혜진에게 집요하게 매달렸다. 혜진 씨, 대답해. 저 남자한테 돌아갈 거요? 민석의 절박한 물음에 혜진은 울음만 터뜨렸다. 민석은 그 자리를 뛰쳐나갔다. 그날부터 김동원의 광기가 시작됐다. 그는 혜진의 원룸 앞에 진을 치고 민석의 집까지 찾아와 소란을 피웠다. 혜진이는 내 여자야. 늙은이가 어디서 첩질이야. 심지어 준호를 찾아가 혜진이 사기꾼이라며 두 사람을 갈라놓으려 했다. 10부 혜진의 선택과 마지막 시련.
엄마, 아빠한테 돌아가지 마.
딸 지수가 혜진을 껴안았다.
엄마가 민석 할아버지 만나고 나서야 처음으로 진짜 웃는 걸 봤어. 난 엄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지수의 말에 혜진은 결심했다. 그녀는 김동원을 찾아갔다.
동원 씨, 당신은 날 사랑한 게 아니야. 당신의 실패를 덮어줄 존재가 필요했던 거지. 하지만 민석 씨는 내 상처까지 사랑해줬어. 난 이제 그 사람 없이는 못 살아요. 저한테 다신 찾아오지 마세요.
혜진은 비를 맞으며 민석의 집으로 달려갔다.
민석 씨, 미안해요. 내가 다 잘못했어요.
문이 열리고 민석이 혜진을 바라보고 있었다.
날 받아줄 수 있어요?
민석은 말없이 혜진을 끌어안았다. 당신 없이는 나도 못 살아. 두 사람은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늦가을에 작은 결혼식을 올렸다. 하지만 결혼 6개월 후 그간의 스트레스가 누적된 민석이 뇌졸중으로 쓰러졌다.
여보, 여보.
혜진의 비명과 함께 민석은 병원으로 실려갔다. 다행히 초기에 발견했지만 오른쪽 팔에 마비가 왔다. 혜진은 지극정성으로 민석을 간병했다. 그러나 3개월 후 혜진이 과로로 쓰러졌다. 내 간병하다가 당신까지. 다 나 때문이야. 죄책감에 휩싸인 민석은 퇴원한 혜진에게 이별을 말했다. 내가 몸도 성치 않고 당신은 아직 젊고 예뻐요. 내 옆에만 있기엔 아까운 사람이야. 그냥 나를 떠나서 편하게 살아요. 더 젊고 좋은 남자 만나서. 그동안 너무 고마웠어.
민석 씨, 왜 혼자 결정해요?
혜진이 소리쳤다.
늙으면 아픈 게 당연해요. 중요한 건 그때 서로 의지하는 거예요. 함께 늙어가자고 했잖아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든 난 당신 곁에 있을 거예요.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난 좋아요.
민석은 혜진을 껴안고 아이처럼 울었다. 에필로그 5년 후 산 너머의 행복. 5년이 흘러 민석은 68세, 혜진은 53세가 되었다. 민석은 여전히 지팡이를 짚었지만 그의 곁엔 언제나 혜진의 손이 함께했다.
할아버지, 할머니.
주말 준호네 손주들이 달려와 혜진의 품에 안겼다. 할머니라는 호칭이 혜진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만들었다.
아버지, 행복해 보이세요.
준호의 말에 민석이 혜진의 손을 꽉 잡았다. 응, 행복하다. 내 어머니가 보내준 선물 같아. 두 사람은 다시 남한산성을 올랐다.
여보, 저기 봐요. 꽃 피었어요.
정말 예쁘구려.
내년에도 10년 후에도 함께 보러 와요.
약속하오. 산 너머 두 사람의 황혼은 그 어떤 청춘보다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다.